가서 먼저 찾고.
뭐야?
찾고.
아, 저 이세계 아이돌 후드티 입었습니다.
아, 이거?
주르르 가준.
<laughs>
뉴욕에 알리기 위해 이세돌을.
야, 이거.
밝은색 티가 없어서 아무것도 돌이었더라고.
아니, 실화야? 감사합니다. 저걸 입고 가셨네? 런던 한복판에서 키링 울려지는 거 봤어?
키링 let's go! 키링 할게, 키링. 키링 go go! 이세계 아이돌 너넨 뒤졌어. 코리아가 뭔지 알려줄게.
보여주자 진짜. Korean music.
뭐야, 어디서 어떻게 트는 건데 이거?
이세계 아이돌 넌
따라. 와! 어떻게 난 길이 부는 사나이.
아니, 이게 무슨 뭘 타신 건데 연동되는 거야?
사람이 틀 수도 있어. 부분만 알아요, 가사. 버스 쳐다보는 거야.
보여줄게. 이게 이세계야.
이세계야.
안녕.
와.
위험하지 않아. 않을 거. 아예 아예.
아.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레전드.